2021년 7월 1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인 되었던 우리들을 죄 없다 여겨주시고 당신의 자녀 삼아주신 그 사죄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죄악된 모습으로 우리의 정욕을 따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지 못하고 매번 짓는 죄악들로 돌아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음을 주님께 고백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사죄하여 주시는 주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오니 주님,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죄악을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시고 그 깨달은 말씀대로 주님을 존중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죄의 은혜를 기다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기대하며 주님을 사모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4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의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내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내 입을 마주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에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본 예레미야 34장은 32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보충하는 설명과 같은 말씀입니다. 주전 588년에서 586년 유다가 포위 공격을 받던 시드기야 재임 시절에 있었던 내용을 기록한 말씀이지요. 예루살렘을 향한 포위 공격은 1년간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으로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말씀을 전하셨지요. 그것은 유다의 예루살렘이 결국 바벨론에게 함락되어 유다 나라가 바벨론의 손에 넘겨진다는 것이었습니다. 당대 최강의 패권 국가였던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결국은 함락시켜 비참하게 유다 나라와 예루살렘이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예레미야 32장을 살펴보면 시드기야 왕은 이런 예언을 하였던 예레미야를 시위대 뜰에 가둘 것을 명령하였고 예레미야는 이런 이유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하신 말씀을 전달하였다는 이유로 이런 일을 맞이하게 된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사랑하는 유다 나라와 예루살렘에게 이런 비참한 최후를 선언하실 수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드십니까? 성도님들께서 시드기야 왕이라면 예레미야를 통해 전해들은 말씀을 듣고 나라를 넘겨주는 것이 맞는 것이라 판단하겠습니까? 상당히 어려운 문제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늘 좋은 말이나 이익을 얻게 하거나 기쁘거나 행복한 말씀이 아닐 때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삶의 여러 경험들을 통하여 알게 됩니다. 때로 하나님의 백성이 듣기에 거북하기도 하고 감당하기도 어려운 말도 많이 듣게 되지요. 형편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위로가 필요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가슴 아픈 말, 듣기 힘겨운 말이 전해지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성도들의 태도는 어떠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의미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민첩하게 파악하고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시드기야 왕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예루살렘 성이 불타고 시드기야 왕 자신도 바벨론 왕국으로 잡혀갈 그 계획을 전해주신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시드기야 왕에게 그리고 예루살렘 성읍의 백성들에게 원하신 것은 회개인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선지자를 감옥에 가두며 끝내 진노를 자처하였던 것이지요.
이 말씀을 살펴볼 때마다 요나서에 기록된 니느웨 성읍의 사람들과 니느웨 성읍에 있던 왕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회개하면 혹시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읍을 멸망시키려 하셨던 그 뜻을 돌이키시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행했던 그들의 회개, 그 진실된 모습이 오히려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보다 나아 보인다라는 것이죠. 이에 더하여 시드기야는 이제 유다 나라의 견고한 성들은 이제 두 개의 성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전해 듣게 됩니다. 그러나 이 견고한 두 개의 성읍도 위태롭기는 마찬가지였지요. 도울 수 있는 유다의 군대도 없었으며 의지할 동맹국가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도울 군대, 의지할 나라가 하나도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지요. 이미 심판에 대한 선포가 있은 뒤에 상황이 더욱 힘들어질 것이며 어려워질 것이라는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경고가 뒤따라 오고 있는 것이지요. 결국 유다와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대로 멸망하게 됩니다. 시드기야 왕은 전투에서 짐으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들이 죽임을 당하는 광경을 눈으로 목도해야 했고 그의 눈은 뽑히게 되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비참한 지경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서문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나라가 멸망한다고 하는데, 왕이 사로잡혀 적국의 포로로 끌려가게 된다고 하는데, 견고한 성읍은 모두 바벨론의 수중으로 떨어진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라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왜 하나님께서 시드기야와 예루살렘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보내셨는가입니다. 하나님의 분명하신 뜻을 백성들이 모두 싫어하며 왕은 분개할 수밖에 없는 그 메시지를 선지자 편에서는 신변을 위협받을 수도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왜 하나님께서 전하게 하셨는가에 우리는 집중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심판을 선언하실 때, 파멸을 예고하실 때 심판을 그리고 파멸을 목적으로 선언하지 않으십니다. 이러한 선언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호의이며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그것을 예고하시는 것은 그의 한량없으신 자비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패역한 백성이 돌아오길 원하시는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이 이 안에 담겨 있는 것이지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들려오는 주님의 음성이 도무지 감당하지 못할 삶의 무게로 다가온다면 기회를 주시고 자비를 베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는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회복은 상처가 나지 않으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상처 나지 않은 곳이 온전케 되었다고 해서 회복이라고 말하지 않지요. 우리의 심령을 소성시키시는 것도 우리의 심령이 상해 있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절망 중에 심판의 메시지를 선언하시면서도 동시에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헤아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 살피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에서 경고하고 있는 바, 오늘 시드기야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바가 무엇이었는지 곰곰이 생각하고 우리의 삶을 회개하며 우리의 모습들을 주님 앞에 점검하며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알고 짓는 죄, 우리가 모르고 짓는 죄까지 그 모든 죄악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대신 지게 하시며 희생시키심으로 놀라운 하나님과의 교제, 풍성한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저 영원한 천국을 꿈꾸게 하셨음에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았던 것과 같이 시드기야에게 경고하셨던 그 말씀이 그를 향한 하나님의 호의이며 사랑이었다라는 것을 이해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호의와 사랑을 베풀고 계시는지 우리가 돌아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70주년을 맞이한 우리 서문로 교회 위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소성시켜 주시어서 다시 주님의 일들을 더욱 힘있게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며 지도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며 지도하시는 일에 더욱 능한 우리 목사님이 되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앞장서서 따르는 모든 재직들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육체의 질병으로 인하여 낙심하고 있는 그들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그를 통하여 다시 회복되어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